여러분 안녕하세요. 도비입니다. 네, 이 문제를 어려워하셨군요. 같이 한번 풀어볼게요. 두 개의 bubbler를 이제 연속적으로 연결하여 시료를 채취할 때 시료 채취하는 건가 보네요. Bubbler는. 네. 첫 번째 bubbler의 채취 효율은 75%이고 두 번째 bubbler 채취 효율은 90%일 때 전체 채취 효율을 구해라. 자, 공식이 이렇게 되죠. 총 집중량을 이제 첫 채취 효율 더하기 두 번째 효율에서 이제 1-0.01 곱하기 첫 채취 효율이 되는 것입니다. 그래서 그냥 값 대입하면 되죠. 자, 75 더하기 채취 효율 90이죠. 그리고 1-0.01 곱하기 첫 채취 효율 75죠. 네, 이거를 하면은 이제 97.5%가 되는 겁니다. 아니면은 이거 생각하시면 돼요. 자, 이렇게 100개의 입자들이 있어요. 안 좋은 놈들이 이제 딱 첫 번째 필터링에 거칩니다. 근데 효율이 75래요. 그러면은 이제 여기서 이제 75개를 포집하고 나머지는 이제 25개가 남겠죠. 그쵸? 그쵸? 네, 여기 75개가 있고. 그리고 이제 두 번째 bubbler 채취 포집 당하면은 25개 중에서 0.9개가 포집되는 겁니다. 그러면 몇 개죠? 45 하면 22, 22.5개가 되는 겁니다. 그쵸? 그럼 나머지는 몇 개냐? 날아가는 거는 2.5개가 이제 채취가 안 된 거죠. 자, 그러면 이거 더하면 되죠. 97.5, 97.5 이렇게 생각하시면 됩니다. 그래서 정답은 이렇게 되는 거죠.